자기 미안해. 내가 좀 늦었지. 나가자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, 우리 자기.
자기야, 자긴 지금 내가 이러고 있는데 왜 화났는지 궁금하지도 않아? 어? 아, 진짜 한결같다, 한결같아. 아, 진짜 짜증나, 진짜. 아, 나 진짜 더 이상 할 말도 없어. 우리 그냥 헤어져. 짜증나, 진짜.
아, 갑자기 왜, 그게 무슨 말이야. 왜 헤어져, 우리가.
자, 봐봐. 어? 사랑한다고 말한 지 10분이나 지났잖아. 어? 진짜 몇 번을 얘기해? 아니, 아무리 바빠도 카톡은 할 수 있는 거잖아. 이게 대체 벌써 몇 번째야?
그랬어.
아, 진짜 하지 마. 하지 마, 진짜 죽여, 정말.
아니야, 미안해. 자기 사랑해?
아, 짜증. 사랑해?
당연하지. 우리 자기 하늘만큼 땅만큼 엄청 사랑하지.
진짜 엄청 사랑해?
그럼 뽀뽀해줄까?
응.
아니야, 그건 아니지.
응. 안 해? 안 하면 죽여, 진짜.
안 할 거야. 아, 조금만 더 해줄게.
입 찢어, 진짜.
아, 미안해.
알았어, 그럼 밥 먹으러 가.
그래?
응. 아, 오늘 진짜 수고하셨어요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 주에 봬요, 네.
네. 전라도
동영님, 동영님. 오늘 보여주신 디자인 그거 너무 좋았잖아요. 나 진짜 동영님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
고맙습니다. 근데 다른 분들이 다 잘해줘서 그런 거죠.
아니에요. 동영님 몫이 진짜 컸어요. 나 진짜 동영님만큼 실력이 없어서 그런진 모르겠는데, 아니 어떻게 하면 그렇게 디자인하는지 나 진짜 궁금하다니까. 말 나온 김에 시간 나면 저 좀 한번 알려주세요.
그럼 다음에 봐요.
네, 다음에 봐요. 네. 유빈님. 어머, 대박. 어머, 대박. 이게 뭐야. 유빈님, 이 디자인 대박이다. 나 어디 수석 디자이너한테 의뢰한 줄 알았잖아요.
감사합니다.
와. 시간 나면 언제 저 좀 알려주세요.
아, 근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. 아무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.
이게 별게 아니면 뭐 딴 사람들은 유치원생 수준이게요?
아, 진짜. 둘이 박 터지게 싸우면 뭐하냐, 어? 아, 왜 자꾸 날 통해서 얘기하냐고. 아, 나 이런 거 싫으니까 빨리 화해해, 둘이.
그렇다고 얘 진짜 부르면 어떡하냐? 뭐가 예쁘다고. 야, 그리고 사과할 거면 얘가 해야지. 내가 왜 해?
너 말 듣자 듣자 하니까 어이가 없다. 내가 뭐면 안 될 자리라도 왔냐?
아, 진짜.
네가 뭘 잘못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?
너 끝까지 이런다 진짜.
아, 진짜 왜 그래, 정말. 내가 들어보니까 별거 아니더만. 빨리 사과해, 빨리.
미안해.
아, 뭐라는 건 똑바로 얘기해.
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다 미안해. 미안해.
아, 야, 얘 미안하대잖아. 너 뭐 할 말 없어?
나도 미안.
그럼 둘이 화해한 거다. 화해한 거야.
화해 무슨
야, 그럼 우리 러브샷 하자. 러브샷.
러브샷?
러브샷.
아, 러브샷이야 진짜.
러브샷.
<laughs> 진짜.
러브샷. 러브샷. 우! <laughs> 야, 얼마나 보기 좋아.
아,
나 먼저 간다.
어디가?
어디가? 어?
아우, 내가 커플 사이에 껴서 뭐해. 재밌게 놀아?
같이 놀자.
빨리 와, 다시.